안녕하세요. 전국 이백삼십 개의 매장과 육십팔만 카페 회원이 함께하는 옆커폰 성지의 오스틴입니다. Z 폴드 식스의 핵심 정보는 변경점은 물론 Z 폴드 식스 사용자를 위해 어느 채널에서도 만나볼 수 없는 아주 딥한 정보까지 알아왔습니다. Z 폴드 사용자라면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우선 Z 폴드 식스 색상은 총 다섯 가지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핑크, 네이비, 실버 섀도우 색상이 있고 삼성닷컴 전용 컬러로 Crafted Black과 화이트 색상이 있습니다. 폴드 식스의 경우 전작 대비 성능이 향상된 스냅드래곤 에잇 삼 세대를 장착해서 최대 세 개의 앱을 동시에 실행할 수 있어서 효율성이 극대화됐다고 해요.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다는 점과 고사양 게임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갤럭시 Z 폴드 식스는 일반적으로는 십이 기가의 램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십이 기가 램은 높은 수준의 램 용량으로 여러 앱을 동시에 실행하거나 고사양 게임을 즐기더라도 끊김없이 부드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또한 한층 더 강화된 코닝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투를 적용했고요. 아이피엑스에잇 방수 방진 기능으로 더욱 강력해진 내구성을 자랑한다고 해요. 폴드 식스와 플립 식스의 외관으로 사용된 아머 알루미늄 소재부터 한번 얘기해볼게요. Z 폴드 식스는 더욱 날렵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성을 높인 한편 강화된 dual rail 힌지와 아머 알루미늄 프레임을 통해 내구성을 한층 더 강화했다고 하는데요. 아머 알루미늄은 첨단 소재로 항공우주 산업에서 사용될 만큼 튼튼하고 가벼운 소재라고 합니다. 폴딩 테스트에서 무려 이십만 회 이상을 견뎌내는 내구성을 자랑한다고 하는데요. 정말 어떤 상황에서도 끄떡없는 강력한 소재라고 합니다. 폴드 식스의 압도적인 크기의 칠 점 육 인치 디스플레이는 그간 스마트폰과는 차원이 다른 마치 영화관에 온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하는데요. 평상시 스마트폰으로 오티티나 스트리밍을 즐겨보시는 분들이라면 꼭 Z 폴드 식스를 사용해보세요. Z 폴드 식스는 에이아이를 통해 사용자의 생산성을 극대화했다고 하는데요. 노트 어시스트 기능은 사용자가 작성한 내용을 번역하고 요약해주는 건 기본, 피디에프 오버레이 번역 기능을 통해서 문서 형식을 유지하면서 번역된 텍스트까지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또한 삼성 키보드의 글쓰기 기능은 간단한 키워드만으로도 메일 본문이나 에스엔에스 게시글을 작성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하는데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젠 글 쓰는 게 싫어서 에스엔에스나 메일을 활용하지 않으셨던 분들도 글을 쓰는 부담을 없애고 간편하게 에이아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갤럭시 Z 폴드 식스에는 퀄컴의 가장 최신 스냅드래곤 에잇 삼 세대 모바일 플랫폼을 탑재했고요. 고성능 씨피유, 지피유, 엔피유를 결합했다고 하는데요. 그 덕에 에이아이 processing과 그래픽 성능까지 최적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또 갤럭시 Z 폴드 식스는 더 커진 베이퍼 챔버를 탑재했다고 해요. 여기서 잠깐 베이퍼 챔버가 뭐지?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저만 몰랐던 게 아닐 텐데요. 베이퍼 챔버는 쉽게 말해서 스마트폰 안에 에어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에이아이 기반 온도 제어 시스템으로 사용자 사용 패턴에 맞춰서 냉각 기능으로 스마트폰의 발열을 낮춰주는 기능이라고 해요. 작은 스마트폰 안에 냉각 기능까지 있다니 이젠 정말 고성능의 컴퓨터인 셈이네요.
폴드 식스에서는 카메라 Ai 기능도 대폭 향상이 됐다고 하는데요. Ai 기반의 Pro Visual Engine을 통해 촬영부터 편집까지 모든 과정에서 전문가 수준의 결과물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포토 어시스트를 통해 손가락으로 피사체를 길게 눌러 원하는 위치로 옮기고 지우고 크기 조절은 물론 각도 조절, 배경을 채우는 것까지 손쉽게 가능하다고 해요. 또한 인물 사진 스튜디오 기능과 인스턴트 슬로우 모션 기능으로 개인이 더욱 창의적이고 개성 있는 콘텐츠를 제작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Z 폴드 식스 업그레이드 포인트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 부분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폴드 식스의 제일 기대되는 점 중에 하나예요. 전작과 달리 실물로 보면 완벽하게 펼쳐진 대화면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전작 폴드 파이브에서는 최대 밝기가 천칠백오십 니트였는데요. 폴드 식스는 최대 이천육백 니트의 밝기로 실내는 물론 강한 햇빛 아래 야외에서도 대화면을 즐기실 수 있다고 합니다. Z 폴드 식스 가격은 확실히 부담스러워요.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이 이백이십이만 구천칠백 원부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갤럭시 Z 폴드 식스를 지금 옆커폰에서 구입하신다면 가격은 이렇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이 기다리고 제가 기다렸던 삼성 갤럭시 Z 폴드 식스의 혁신적으로 업그레이드된 기능과 정보를 꼼꼼하게 파헤쳐 봤는데요. Z 폴드 식스는 여러분의 혁신적인 기술 경험 지수를 한층 더 높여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스마트폰이라고 확신합니다. 더 궁금한 점이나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Z 폴더블 시리즈 후속편으로 Z 플립 식스의 모든 것을 담은 영상을 가지고 돌아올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옆커폰 성지의 오스틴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